상임위원장 배분을 둘러싸서 여야의 강대 강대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법사위와 운영위를 여야가 일 년씩 맡자고 제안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 재의요구권 일 년간 불행사 같은 조건들을 제시하며 사실상 거부 뜻을 밝혔습니다. 김영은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십이 대 국회 전반기 법사위원장과 운영위원장을 여야가 일 년씩 번갈아 맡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구하기 등의 이유로 도저히 수용하기 어렵다고 한다면 법사운영위. 앞 일 년은 민주당이 맡고 일 년 뒤 국민의힘에서 맡아서 앞서 법사위만큼은 여당이 맡도록 해달라는 협상안을 거부당했던 국민의힘. 이후 협상 과정에서 운영위만이라도 여당 몫으로 해달라는 요청도 거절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당 제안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협상이 아닌 협잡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민주당은 법사위와 운영위는 필수사항이라며 거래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 대통령 재의요구권 행사 일 년간 제한 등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제안을 검토할 만하다며 사실상 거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향후 일 년간 국회법 절차에 따라 통과한 법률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지 말고 즉시 공포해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번 주말까지 협상을 마쳐달라고 양측에 최종 통지했습니다. 민주당이 대북 송금 사건 수사 검사에 대한 탄핵 검토에 착수한 가운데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를 둘러싼 공방은 계속됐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이 이 대표 위증교사 혐의 재판과 관련한 이 대표의 통화 녹취 파일을 공개한 것을 두고 짜깁기한 악마적 편집이라며 고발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이재명 대표 사법파괴저지특위는 대법원을 방문해 이 대표와 민주당이 검찰과 사법부를 무릎 꿇리려 한다며 신속하고 정확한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법치를 확립하는 길이라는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